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아빠입니다. 자, 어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 잘 하셨을까요? 자, 에이브는 27만 5천원, 그리고 체인링크는 19,800원에서 추천을 드렸잖아요. 지금 이 두 코인 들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대응하는 전략들 말씀을 드릴 건데, 이 두 코인 안 들고 계신 분들께도 제가 어디서 타점을 잡아보면 좋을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떤 코인들이 또 단타로 또 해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에이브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단타라는 것들, 여러분들이 지금 단타를 잘 하시는 분들, 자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단타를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체크를 해야 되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시장에 대한 흐름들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시장이 올라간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이런 것들이 막 급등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하나같이 시장이 올라가거나 이제 시장이 상승을 하거나 라고 여러분들이 다 인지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시장 올라가니까 알트코인들 뭘 매수를 해야 될까, 이런 생각들은 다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시장이 올라가게 되면 말 그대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와 같은 코인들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을 우리는 레이어 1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시장이 상승을 했을 때 수급이 가장 먼저 쏠리는 쪽은 레이어 1 블록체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솔라나와 같은 코인이구나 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레이어 1 블록체인만 움직이나요? 아니죠. 알트코인, 다른 알트코인들도 많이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런 코인들은 보통 준 메이저급 코인들이 그 다음으로 많이 움직이게 돼요. 그런 다음에 레이어 2 솔루션, 레이어 3 이런 식, 그리고 마지막 자발트, 밈코인, 뭐 이런 식으로 순환매라는 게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것인데, 어쨌든 레이어 1 블록체인이 움직이게 되면 그 다음으로 움직이는 것은 준 메이저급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준 메이저급에 해당되는 코인이 바로 에이브예요. 근데 준 메이저라고 하게 된다면 사실 시가총액이 너무 커서 올라가는 게 더디지 않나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이런 단타할 만한 이런 코인들, 결국 수급이 쏠린다라는 부분들은 가장 먼저 이쪽으로 쏠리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준 메이저급 코인들이 올라가는 시기에 이런 메이저급 코인들보다 더 많이 움직이는 코인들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런 코인들이 가장 먼저 움직이게 되고 이런 코인들이 가장 등락을 먼저 크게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코인들로 매매를 해야 그 시기에 맞춰서 또 수익을 더 크게 볼 수가 있다라는 의미예요. 근데 준 메이저급이라고 하게 된다면 시장에 탄력이 붙지 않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수익이 크게 나기는 어렵지 않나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은근 많으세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은 위에 게 테더 dominance고요. 밑에 것이 에이브예요. 그쵸? 이 에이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테더 dominance가 떨어지게 되면 알트코인들이 상승한다라고 했잖아요. 이 테더 dominance가 떨어졌던 이틀간의 흐름들을 보셨을 때 에이브 같은 경우에는 무려 바닥에서 25만원부터 해서 무려 29만원대까지, 거의 30만원대까지 올라와 줬습니다. 거의 20% 가까이 반등을 강하게 보여준 거예요. 이게 절대로 적은 수치가 아니게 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테더 도미넌스가 현재 지금 단기 이평선 라인들에서 간당간당하게 버텨주고 있고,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에이브 같은 경우도 추가적으로 30만원 이상 돌파 가능성이 높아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 우리가 가장 먼저 체크를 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변동성이 심한 걸로 단타를 하는 건 좋지만 그만큼 리스크가 따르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변동성이 커진다고 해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느냐? 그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지만 좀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준 메이저급도 충분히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로 해도 충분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단기 이평선 라인들을 지지해주고 있지만 충분히 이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고요. 이만큼만 떨어진다 하더라도 우리가 30만원 이상도 올라갈 수 있고, 어저께 추천드렸던 위치들을 체크를 해보게 되면 체인링크는 19,800원, 그리고 에이브도 27만 3천원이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에이브 같은 경우에는 27만 3천원 구간이었으니까 저희가 이때부터 30만원까지 하면 10% 수익 구간 충분히 나오죠. 그래서 일단은 1차적으로 여러분들께 30만원 구간들 목표가 먼저 제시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체인링크 같은 경우도 충분히 상승을 했을 때 22,000원대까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19,800원대 잡았으니까 이것도 한 10에서 11% 정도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저희 구단, 그래서 이 정도 수익이면 솔직히 괜찮잖아요. 안전하게 또 들어갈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먼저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에이브와 체인링크 같은 코인들은 우리가 단기로 들어가는 건 맞지만 그래도 이제 중장기적으로 보고 계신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사실 되게 좋은 코인들이거든요. 그래서 에이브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에이브의 타점들 좀 더 조정 나왔을 때 우리가 또 들어갈 수 있는 코인이니까 타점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단타 코인 한 개 더 준비를 해왔으니까 끝까지 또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에이브 뭐 30만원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더 만약에 여기서 내려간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28만원 이하 27만 8천원, 27만 8천원 여기서 올라가지 않고 한 번 더 조정 나왔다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27만 8천원 에이브 아직 안 들고 계신 분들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왜 에이브가 시장의 자금들이 순환하는 데 있어서 이제 레이어 1 블록체인 이후로 또 수급들이 왜 이쪽으로 많이 쏠릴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이런 고래들도 어제 같은 경우 보시게 되시면 33만 개의 에이브 토큰을 매입을 했다. 어떤 고래들은 또 8만 개를 또 매입을 했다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자금들, 왜 수급이라는 게 이쪽으로 쏠릴 수가 있을까요? 자, 기본적으로 토큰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화폐 개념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화폐, 쓸만한 이게 돈이라고 생각을 하고 에이브라는 토큰이 아니라 에이브라는 화폐를 우리가 과연 어떻게 이용을 하느냐, 수요 자체가 증가를 해야만 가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인데, 기본적으로 시장이 떨어지게 되면 사람들은 테더를 많이 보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장에 테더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사실상 이자가 계속해서 나오는 편은 또 아니에요. 근데 에이브라는 플랫폼을 이용하게 되면 연이율 6.5%나 주게 된다 합니다. 그렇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테더를 들고 있는다고 해서 돈이 들어오는 것은 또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시장이 바닥이 나오기 전까지 사람들은 이런 staking이라는 시스템을 많이 이용하지 않을까요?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 바로 이제 fee, 수수료에 대한 부분들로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수수료가 증가를 한다는 것은 lending, 대출 프로토콜 혹은 staking에 대한 이용자들이 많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이 초록 색깔이 에이브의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에이브의 가격도 덩달아서 같이 급등을 하는 흐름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 P 자체만으로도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서도 다시 한 번 더 상승세를 탈 수 있는 분위기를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시장이 올라가게 되면 TVL 자체는 계속해서 올라오게 됩니다. TVL이 늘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이용자들이 많아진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시장 올라가게 되면 대출을, 그쵸? 그래서 보통은 이런 시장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때 또 이런 대출 프로토콜이 상당히 크게 또 lending TVL 자체가 늘어나는 부분들인 만큼 lending 자체가 계속해서 성장을 되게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보통 시장이 올라가게 되면 여기 lending이라고 보이시죠? 시장 상승함에 따라서 대출 규모 수도 계속해서 늘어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시장이 바닥을 칠 때도 이런 lending이 가장 먼저 수혜가 되는 부분들이고, 시장이 급등을 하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데 있어서도 lending이라는 게 최대 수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lending 프로토콜 안에서 1등인 에이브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것이고, 바닥일 때도 가장 먼저 반등, 그리고 시장이 올라갈 때도 가장 많이 또 상승을 보이는 코인 중에 하나인 것이죠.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시는 분들은 대략적으로 에이브 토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다음 시간에 에이브 토큰에 대한 세력들의 흐름들이 있죠. 이런 흐름들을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에이브 토큰에 대한 세력들의 흐름들, 세력들의 단가 구간들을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현재 보시게 되시면 이제 이더리움 하드포크에 따르는 입출금 일시 중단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최근 솔라나 해킹 사태로 인해서 일시 중단이 발생이 되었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12월 9일 저녁 9시부터 해가지고 일시 중단을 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최근 내러티브한 이슈 때문에 가두리 펌핑이 한 차례 나오다 보니까 아마 이번에도 가두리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게 옵티미즘이라는 토큰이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옵티미즘 한 번 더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옵티미즘, 자, 레이어 2 블록체인이라는 게 지금 이번 푸사카 업그레이드가 진행됨에 따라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옵티미즘도 이전에 입출금 일시 중단 때문에 한번 펌핑이 나왔던 부분들이고, 현재 옵티미즘, 자, 현재 보시게 되시면 470원 구간들, 자, 보시면 470원, 보시면 470원짜리들을 돌파하고 안착해준 흐름들이 나올 때 우리가 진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기보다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자, 잘 보시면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이 빨간색 선 보이시죠? 여기를 돌파하고 안착해주는 흐름들이 나와줘야 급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락한 가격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돌파하고 안착해줄 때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옵티미즘이 좀 더 싼 가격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472원 자리들 올라왔을 때, 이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자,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기존의 방식이랑 다른 방법대로 매수 의견을 드린 거니까. 472원, 470원 자리들 돌파했을 때 매수를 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옵티미즘 말고도 우리가 에어로드롬 파이낸스 한 번 더 노려볼 거예요. 에어로드롬 파이낸스는 어저께 이제 또 이슈가 또 있었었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또 보니까 이제 매도하셔가지고 10%뭐 15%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도 계셨는데 한 번 더 들어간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에어로드롬 파이낸스도 지금 보시면 980원에서 990원 구간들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지금 이더리움 생태계에 있는 코인 중에 하나예요. 사실 뭐 베이스 생태계에 있는 코인이긴 한데 어쨌든 980원에서 990원 구간들 추천을 다시 한 번 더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목표치는 가두리 펌핑이다 보니까 옵티미즘이든 에어로드롬 파이낸스든 간에 펌핑이 나왔을 때 뭐 대략 한 1140원, 뭐 1150원 구간들 펌핑 나왔을 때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좀 준비를 해왔고요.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방에서 계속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 하시면서 매수는 잘 하겠지만 매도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구독자방 꼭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